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뽀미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스케줄이 없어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하러 피티를 받으러 좀 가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제가 오늘 먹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좀 에너지, 연료를 채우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잔이 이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에는 조금만 방심해도 살이 너무 많이 찌더라고요. 근데 또 옛날에는 다이어트 때 진짜 많이 굶었거든요. 근데 굶으면 확실히 피부도 처지고 어, 바로 요요 현상 오고 라인도 안 살고 이래가지고 제가 요즘에는 건강하게 근력 운동도 하고 피티도 받고 어, 먹을 것도 건강하게 잘 먹으면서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제가 바로 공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먹을 이 저의 연료는요, 네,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네, 이 친구들은요, 플라이밀에서 나온 단백질 쉐이크인데요. 굉장히 다양한 맛으로 나온 단백질 쉐이크인데요. 미숫가루 맛, 그리고 흑임자 라떼 맛, 녹차 라떼 맛, 초코 라떼 맛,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고구마 맛이랑 돌체 라떼 맛, 이렇게 총 여섯 가지 맛이 있습니다. 제가 어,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면서 느꼈던 건데, 운동은 잘 먹는 것이다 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어, 좀 효과 좀 보고 싶다 해서 찾아본 게 이 친구입니다. 제가 원래 미숫가루 맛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 두 가지 맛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총 여섯 개를 두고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고 있습니다. 어, 다이어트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단백질 쉐이크 많이 챙겨 먹잖아요. 저도 평소에 많이 챙겨 먹긴 했었는데 사실 다른 단백질은 살짝 비린 맛도 있고, 그리고 향만 다르고 맛은 보통 거의 다 비슷해가지고 어, 나중에 좀 질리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다 각자의 맛이 너무 명확하게 다 달라가지고 약간 간식 먹는 느낌이 나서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근데 얘는 맛있으니까 우선 먹을 때 너무 행복하고, 어떤 날은 또 그릭 요거트에 섞어 먹기도 하고 핫케이크 만들 때 이렇게 좀 넣어서 먹을 만큼 그만큼 맛있습니다. 제가 지금 맛있다는 말만 한 백 번 한 것 같은데, 얘는 또 특이한 게 그냥 일반 파우더가 아니에요. 일단 쉐이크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 프로틴 볼도 들어있거든요. 네, 또 보여줘야 되거든. 어, 바로 보여.
오, 여기에 들어있는 볼이 다 똑같은 볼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다 각자 각자마다 들어가 있는 초코볼이 다 다릅니다. 맛에 맞춰서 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다 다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돌체라떼 맛에는 단백질 밀크칩 그리고 오트 크런치볼, 커피 단백질 초코볼이 들어가 있고, 제가 방금 보여드린 고구마 맛에는 단백질 밀크칩 그리고 오트 크런치볼은 똑같지만 초코볼이 자색 고구마 단백질 초코볼이에요. 미숫가루랑 흑임자 맛에는 고소한 그 현미 토핑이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맛별로 다 똑같은 토핑이 아니어서 또 먹을 때마다 다 색다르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단백질 퍼핑이라고 해서 또 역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네, 우선 뻥튀기 같은 식감이라서 굉장히 바삭바삭하거든요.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굉장히 뻥튀기, 진짜 뻥튀기 식감이에요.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아, 계속 들어가네. 어, 너무 맛있어. 이게 다이어트 와중에도 이렇게 후루룩 넘어가는 쉐이크를 마시면 배도 금방 부르고 칼로리도 충분히 섭취했지만 어, 그만큼 얘가 또 소화시킬 게 없으니까 소화기관을 또 빠르게 통과하잖아요, 다른 것들은. 근데 이, 그러면 또 배가 금방 고파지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씹는 것도 있고 어, 또 씹으면은 뇌가 식사를 했다고 인식을 해가지고 어, 포만감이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혈당이 빨리 오르는 걸 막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세요? 일일 섭취 칼로리의 약 십 퍼센트는 음식을 씹고 소화할 때 사용을 하는데, 마시기만 하면 이 십 퍼센트는 또 저희가 소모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토핑이 들어간 플라이밀 쉐이크가 특별한 거죠. 제가 고구마 맛이 어떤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이백 밀리리터 정도 떠왔고요. 이건 저만의 또 팁인데요. 또 간혹가다 이 파우더를 먼저 넣으시고 물을 맞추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 미리를 맞추는 게 굉장히 정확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laughs> 물을 이백 밀리리터 정확히 먼저 맞춘 다음에 파우더를 넣어주셔야지 정확하게 부드럽게 하니까 딱 이백 밀리리터 맞췄어요. 만약에 파우더 먼저 넣었었어 봐. 저 굉장히 좀 똑똑하죠. 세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Shake it shake it 해주시면 돼요. 우유랑 아몬드 이렇게 다양하게 섞어서 먹어도 되는데 저는 보통 물이랑 이렇게 섞어서 마셔요. 물이랑 마셔도 저는 너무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미 우유가 들어가서 물만 부어도 충분히 그 속세의 맛이 난다니까요. 신기하게. 보통 저는 아침에 어, 밥 대신, 식사 대신에 네, 이 친구를 먹습니다. 네, 이제 다 섞인 것 같으니까 먹어보도록 할게요. 색 너무 이쁘지 않나요? 위에 토핑물이 떠 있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색깔도 여러 가지 색이고 굉장히 영롱해요.
이게 진짜로 딱 카페에서 파는 그 고구마 라떼 맛이에요. 이게 그건 정말 마니아분들께 추천해요. 이게 또 인위적인 물약 같은 맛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대박입니다. 제가 돌체라떼 맛도 보여드릴게요. 그 왜 단백질 쉐이크 먹으면 그 가끔 속이 막 부글부글 거릴 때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랑 유당 분해 효소가 들어가 있어서 소화도 또 잘 되고 우유 못 드시는 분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맛없는 단백질 쉐이크 아직까지 드시는 분들 빨리 이제 이걸로 갈아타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돌체라떼 나왔습니다, 고객님. 음, 역시. 음, 너무 맛있는데? 이게 그 별다방 돌체라떼랑 진짜 똑같아요. 어, 그만큼 너무 맛있고 커피 맛도 신선한데 돌체라떼라고 하니까 저 돌체라떼 맛 단백질 쉐이크 저 처음 봐요. 좀 신박하지 않아요? 그 디카페인이라서 여러분들 저녁 대용으로 먹어도 괜찮고요. 어, 게다가 한 번씩 입안에서 씹히는 이 단백질, 어, 이 초코볼이 완전 별미입니다. 이렇게 달콤하니까 이 당까지 또 충족이 되고 간식 생각도 잘 안 나고, 이거는 당류가 삼 그램밖에 안 돼요. 미숫가루 맛은 일 그램밖에 안 되고요. 제가 예전에 단백질 쉐이크 정말 자주 먹었을 땐 이렇게 성분표까지 꼼꼼히 챙기지 않았을까라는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이십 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백질 이십 그램 채우려면 얼마나 드셔야 되는지 아세요? 이게 계란 흰자를 여섯 개나 먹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 제가 집에서 먹을 때는 이렇게 대용량으로 먹고요. 평소에 이렇게 스케줄 갈 때는 이거를 이렇게 <laughs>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이거 소분해가지고 들고 다니기 귀찮고. 네, 대단한 친구가 또 나왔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또 그때그때마다 제가 어떤 맛을 먹을지 모르니까 제가 여러 개의 맛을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지금은 이걸 먹고 싶다 하면은 여기서 골라서 간편하게 물 따라서 드시면 됩니다. 네, 식사 챙기기 힘들 때, 그리고 운동 전후로 이렇게 단백질 챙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맛있는 단백질 쉐이크가 있는데 왜 이렇게 맛없는 단백질을 드십니까? 성분까지도 정말 클린하니까 이거만한 게 없더라고요. 집에선 대용량, 그리고 밖에선 파우치 너무 편하고 저 보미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플라이밀 단백질 파우더로 지금 여러분들 환생하세요.
와. 아니, 보미 씨 진짜 너무 아낌없이 주는 천사 아니에요?
아, 저는 제가 써보고 또 맛보고 제가 좋아하는 거 그냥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았으면 좋겠어요.
어, 착하다.
아.
그래야지 단종이 안 되니까.
어머, 맞아.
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아, 단종되면 아, 진짜
아, 깊은
네.
그거만큼 속상한 일이
뜻이.
맞아요.
없어요.
너도 나도 오래 쓸 수 있으니까 많이 알려주고 싶습니다.
어. 소리 소문 없이 단종되면 아, 그 상실감이 정 맞은 것처럼.
가슴이 너무 아파.
아. <laughs> 아니, 아니 매니저, 아니, 매, 외모가 이러시면 어떡해요.
잘한다.
아. <laughs> 제가 오늘 가져온 이 플라이밀 단백질 쉐이크는 여섯 종류나 돼서 질릴 틈이 없어요.
아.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은 거 맛을 또
어.
음.
골라서 그날그날 마-, 먹을 수도 있고 또 단백질에 초코볼이 들어있어요.
어.
어?
음.
그래서 먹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합니다. 그리고 또 다이어트 할 때 민감한 게 당류 함량일 수밖에 없는데 당류는 일에서 삼 그램밖에 안 들어있고 대신 단백질이 이십 그램이나 꽉꽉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음. 아, 높네요.
아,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군요.
음. 어, 높은 거예요.
또 시중에 있는 제품들이랑 비교해봐도 절대 밀리지 않는 스펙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와.
네.
와.
근데 그렇게 보면서 종류가 되게 다양하니까 저도 뭘 먹어볼까 되게 고민을 좀 하다가 카페라떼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아.
네.
이게 또 보시면 여기에 꾸덕하게랑 부드럽게가 있어요.
음.
어.
아.
꾸덕하게 먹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또 맞춰서 따라 드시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세 스푼 정도만
아.
음.
이렇게
아유, 손이 크네, 한 스푼이. <laughs>
부드럽게, 그러면 부드럽게 맞춰서 아, 됐습니다.
건더기가 많아.
음.
그렇지 않아요?
음.
어때요?
음.
씹히는 맛이
음.
정말 맛있어요.
초코볼.
맛있죠?
음.
맞아요.
초코볼 같아요.
어, 그리고 정말
음.
어, 맞아.
맛있어. 정말 맛있는데?
그리고 이게 확실히 씹히는 게 많으니까 포만감이 좋더라고요.
음.
원래는 금방 다 이제 소화가 돼가지고 마시고 한 삼십 분만 지나도 또 막 먹고 싶고 그런데 확실히 씹는 게 많으니까 포만감이 유지가 좀 오래되더라고요.
음. 음.
어, 또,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음.
이게
음.
네.
돌체라떼니까 커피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디카페인입니다.
아.
아.
그래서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이나 그러신 분들은 걱정 없이 먹으셔도 됩니다.
음. 음. 음.
어, 너무 맛있어요.
저도 카페라떼.
아니, 고구마 라, 예.
응.
이게 훨씬 맛있네요.
이 고, 이 고구마 라떼가 약간 카페에서 파는 고구마 라떼 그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맛이랑 어, 거의 똑같아요. 어.
오.
그리고 약간 좀 인위적인 맛이 아니라
네. 음.
맞아요.
집에서 정말
맛있다.
네.
만들어서 먹는,
맞아, 맞아.
맞아. 기분 좋은 달콤함?
음.
아, 이 퍼핑에 이 바삭거리는 식감이 아, 너무 좋은데요?
음. 음.
진짜 맛있다.
고구마도 맛있어.
맛있다.
응.
너무 맛있게 먹어주셔서 제가 다 배부릅니다.
<laughs>
<laughs> 네, 여러분들도 맛있게 건강해지세요.
네.